지혜롭게 화내기. 여러분 혹시 화라는 감정에 휩싸여 후회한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지혜롭게 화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화는 억누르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에요. 중요한 건 감정을 잘 다스리는 거예요. 분노는 칼과 같다. 잘 쓰면 적을 베지만 잘못 쓰면 자신을 베는 법이다. 링컨의 명언처럼 분노는 양날의 검과 같아요. 감정을 폭발시키기 전에 잠시 멈춰서 심호흡을 하고 이 분노가 어디에서 왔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그리고 나 전달법을 활용하여 상대방을 비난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당신 때문에 화가 나. 대신 당신의 행동 때문에 내가 불편함을 느꼈어라고 말하는 거죠. 또한 화를 내기 전에 이 상황이 분노를 표출할 가치가 있는지 냉정하게 판단해야 해요. 때로는 침묵이 금이 될 수도 있거든요. 벤자민 프랭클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분노로 시작된 일은 후회로 끝맺는다. 지혜롭게 화를 낸다는 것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통제하며 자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을 의미해요. 오늘부터 분노라는 감정을 현명하게 다스려 더 나은 관계와 더 행복한 삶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